안녕하세요. 디테일한 자동차 리뷰 차또박이입니다. 올해 마지막 프로모션 영상입니다. 마지막인 만큼 좋은 할인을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간결하고 빠르게 십이월 BMW 프로모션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할인 금액은 오 년간 저와 함께한 딜러사로 차또박이 채널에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 있고 재구매와 trade-in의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Full change로 돌아온 스포츠 주행의 정석 일 시리즈입니다. 일이공 아이 스포츠는 삼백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의 이 시리즈입니다. 이이공 아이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는 오백오십만 원, 이이팔 그랑쿠페 M 스포츠 패키지 엑스드라이브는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포츠 세단의 정석 삼 시리즈입니다. 삼이공 디는 팔백오십만 원, 엑스드라이브는 팔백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 삼이공 아이는 팔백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 삼이공 아이 투어링은 팔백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 삼이공 디 투어링은 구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구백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포티한 감성 날렵한 쿠페 사 시리즈입니다. 사이공 아이 쿠페 M 스포츠 패키지는 구백오십만 원, 그랑쿠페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 컨버터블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즈니스 세단의 대표주자 오 시리즈입니다. 오이삼 디 모든 trim은 평균 팔백삼십만 원, 오이공 아이는 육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육백만 원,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는 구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구백만 원, 오삼공 이는 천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 엑스드라이브는 천오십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영 점 이일 퍼센트 할인이 감소하였습니다. 최고의 상품성을 가진 플래그십 칠 시리즈입니다. 칠사공 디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사백만 원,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는 천사백만 원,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천팔백만 원, 칠오공이 xDrive 디피이는 천구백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팔 기통 쿠페 팔 시리즈입니다. 엠 팔오공 아이 xDrive 쿠페는 이천이백오십만 원, 그랑 쿠페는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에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오 년간 저와 함께해온 BMW 정식 딜러님이 연락을 드립니다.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소형 에스유브이 엑스원입니다. X1 sDrive 십팔 디 X라인은 칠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칠백만 원, X1 xDrive 이십 아이 X라인은 칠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칠백만 원으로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렵한 컴팩트 에스유브이 쿠페 엑스투입니다. X2 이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려한 디자인의 중형 에스유브이 쿠페 엑스포입니다. 엑스포 이십 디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 이십 아이 X라인은 팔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인기 준대형 에스유브이 엑스파이브입니다. X5 삼십 디 X라인 칠 인승은 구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구백만 원, 사십 아이 X라인 칠 인승은 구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구백만 원, 오공이 X라인은 팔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으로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날렵해진 준대형 에스유브이 쿠페 엑스식스입니다. X6 삼십 디 M 스포츠 패키지는 천백만 원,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는 천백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패밀리카의 대표 에스유브이 엑스세븐입니다. X7 사십 디 디피 육 인승은 천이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은 천이백만 원, 사십 아이 디피 육 인승은 천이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은 천이백만 원으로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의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오 년간 저와 함께해온 BMW 정식 딜러님이 연락을 드립니다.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i 시리즈입니다. 아이포 사십 그랑쿠페 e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오십만 원, 아이파이브 사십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사백만 원, 아이세븐 오십 eDrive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는 천육백오십만 원, 아이세븐 육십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이천사백오십만 원, iX1 삼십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 아이엑스쓰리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육백오십만 원, 아이엑스 사십오 xDrive는 천삼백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이 인승 로드스터 지포입니다. 지포 이십 아이 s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 엠사십 아이는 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모델 M 시리즈입니다. 엠이사공 아이 쿠페 xDrive는 구백오십만 원, M2 쿠페는 칠백오십만 원, 엠삼사공 아이는 팔백만 원, 엠삼사공 아이 투어링 xDrive는 천만 원, 엠쓰리 컴페티션 xDrive는 천육백오십만 원, 엠쓰리 컴페티션 투어링 xDrive는 천육백오십만 원, 엠사사공 아이 xDrive 쿠페는 구백오십만 원, xDrive 컨버터블은 칠백오십만 원, M4 컴페티션 xDrive는 천육백오십만 원, M4 컴페티션 컨버터블 xDrive는 천백오십만 원, M5 컴페티션 xDrive는 천백오십만 원, M8 그랑쿠페 컴피티션 xDrive는 삼천백오십만 원, X2 엠 삼십오 아이는 천만 원, M4 엠 사십 아이는 천삼백오십만 원, X4 M 컴피티션은 천육백오십만 원, X5 엠 육십 아이는 천육백오십만 원, X5 M 컴피티션은 이천백오십만 원, X6 엠 육십 아이는 이천오십만 원, X6 M 컴피티션은 이천백오십만 원, X7 엠 육십 아이는 천육백오십만 원, 엑스엠은 이천육백오십만 원, 아이 파이브 엠 육십 xDrive 프로는 천오백오십만 원, 아이 세븐 엠 칠십 xDrive는 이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십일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이월이 되면서 평균적으로 십일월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할인이 감소하였지만 차또박이 채널의 BMW 할인 금액은 다른 전시장보다 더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할인 금액 외에도 재구매와 트레이드인의 혜택도 받을 수 있으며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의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오 년간 저와 함께 해온 BMW 정식 딜러님이 연락을 드립니다. 이상 제가 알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십이월 할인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비엠더블유의 할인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언제나 늘 그렇게 디테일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었습니다.